안녕하십니까. 벼랑 끝에 혼자서라 저자 안겸지입니다. 여기는 지금 어, 제가 운영하고 있는 여주에 있는 허수사횟집 카운터입니다. 어, 이쪽에 손을 뻗치면 어, 이렇게 벼랑 끝에 혼자서라 제 책이 이렇게 있고요. 손님들이 보시고 아우 진짜 저 책 낸 사람 맞냐고 이렇게 하실 때면 아우 저 맞습니다 이렇게 얘기도 하고 책을 사신 분께 사인도 해드립니다. 그리고 이쪽 앞쪽으로 손을 이렇게 뻗치면 이건 보리빵인데요. 카운터에서 계산하실 때 이렇게 간식으로 하나씩 사가십니다. 저희 직원들이 급하게 만들어서 스티로폼에 이렇게 만들었는데 제가 이쁘게 다시 만들 계획입니다. 그리고 또 이렇게 뻗치면 여기 보시면 허수사 메뉴판이라고 써있죠. 저희 가게에서 뭘 파냐면은요, 겨울에 추우니까 이렇게 홍합 짬뽕탕도 있고요. 또 광어, 우럭, 도미, 농어, 새꼬시도 있고요. 정식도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보리굴비 정식이라고 써있죠. 보리굴비는 어, 전라남도 영광에서 저희 사돈이 직접 보내주고 계십니다. 여기 간단한 식사도 있습니다. 이렇게 메뉴판이 있고요. 또 바로 이 뒤쪽에는 제가 추위를 너무 타가지고 이렇게 꼭 난로를 켜놨습니다. 아, 이렇게 바깥에 오늘 엄청 추운데요. 아, 내일 더 춥답니다. 이렇게 추운 날 저 난로가 저를 많이 많이 이렇게 따뜻하게 안아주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저자이기도 하지만 이렇게 횟집을 운영하고 있는 사람인데요. 앞으로 동영상을 시청하는 여러분들과 또 제 책을 읽는 독자분들과 이렇게 영상으로서 자주자주 소통을 하겠습니다. 제가 앞으로 영상을 자주 올릴 거니까요. 여러분 많이 응원해 주세요.